우와, 열어보러 오신 거예요? 감독님 세트 히트다 히트. 사랑스러움이 5살 서세섭입니다.
재선이는 꿈이 뭐야? 뭐 되고 싶어, 커서? 커서 뭐 되고 싶어?
경찰 되고 싶어요.
오.
뭐야?
경찰 왜 되고 싶어요?
도둑을 잡으니까요.
도둑을 잡아서 혼내주고 싶어요?
네.
네, 그럼 재선이 친구 제일 잘하는 거 장기자랑 뭐 있어요?
춤과 노래요.
한번 보여줄까? 우리 이모한테 보여줄까?
뭔가 <laughs>
자, 음악 큐! <laughs> 시작!
안녕하십니까. 대구에서 온 7살 배승빈입니다. 이렇게 저를 서울 구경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친구 코코몽 animation 많이 봤어요?
옛날에 많이
옛날에 봤어요? 누가 제일 좋았어요?
코코몽.
코코몽? 코코몽이 왜 제일 좋았어요?
그냥 주인공이.
아, 주인공이니까. 장래희망?
스튜디아스.
아, 스튜디오스. <laughs> 친구 제일 잘하는 거 보여줄 수 있는 거 있어요?
포즈치.
포즈 취하기. 그러면은 아저씨가 하나, 둘, 셋 하면 멋지게 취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이름 어떻게 돼?
김준희.
나이는 어떻게 돼요? 몇 살?
5살.
5살이에요? 코코몽 중에 누가 제일 좋아? 누구 가장 좋아해?
코몽.
코코몽을 제일 좋아해? 커서 뭐 되고 싶어요?
형아.
형아? 멋진 형아 되고 싶어? 어우, 어우. 준이 가장 잘하는 거 뭐 있어요?
춤.
춤 잘 춰요? 춤. <laughs> 아이, 잘한다. 아이고.
안녕하세요. 저는 준하이고 7살이에요.
누굴 가장 좋아해요?
아로미가 왜 좋아요?
여자.
아, 여자라서?
커서 뭐가 되고 싶어?
요리사가
요리사? 가장 자신 있는 그 포즈 해볼까? 하나, 둘, 셋. 하트. 네, 그죠? 너무 예쁘다.